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삼돌이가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굽 깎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굽 깎는 영상 찍는데 좀 물레 자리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작업장 약간 리모델링 이런 개념으로 했기 때문에 좀 뭔가 이제 영상미가 더 이쁘게 나올 거예요. 물레 자리도 그렇고. 자, 오늘 굽 깎을 건데 일단 만들어 놓은 거 일단 항상 만들어 놓고 굽 깎을, 깎을 준비를 해야 되죠. 굽 깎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굽통도 미리 만들어 놓고, 굽통 만들 때 굽통을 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얇게 하는 것보다는 좀 두툼하게 굽통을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. 이게 만약에 기물이 일단 떼내는 것 자체가 약간 이제 뒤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굽통이 두꺼우면은 꼈을 때 밑에 받쳐주는 게 있기 때문에 기물이 아무리 흔들려도 굽통이 두꺼우면은 이렇게 치면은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떼면은 휠 수도 있어요. 근데 굽통이 두꺼우면은 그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가지고, 그래서 여기 위에를 넣으면은 그냥 다시 일정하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굽통은 좀 두껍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굽통 두께를 좀 두껍게 만들어야 돼요. 굽통에 끼면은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한번 쫙 내려줘요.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한번 내려줘야지 좀 어느 정도 가운데가 파고 들어가면서 깎기 좀 쉬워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옆으로. 그죠? 자, 굽 깎을 때는 뜨셔야 돼요. 칼날을, 칼날로 누르는 게 아니라 쭉 떠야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쳐주고 쭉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벌써 끝나는 거예요. 그 굽 깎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자기가 원하는 라인 있으면은 그거를 칼날로 깔끔하게 이렇게 표현해주면은 돼요. 그리고 옆면은 항상 이렇게 숙여서 별 라인이 보이니까 저는 굽 깎을 때 딱 이렇게만 해요. 그럼 딱 완성이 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이런 식으로 뒤에 모습은 이렇고 앞모습은 이렇고. 자, 굽 깎는 영상은 이제 뭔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중심만 잘 잡으면은 웬만하면 굽 깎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굽 깎을 때 마지막 좋은 거는 내가 어느 정도 깎았을 때 그 질기를 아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이 정도, 이 정도 때 내가 이제 깎아야 되는 거를 알아야지 굽 깎을 때 거의 반은 먹고 들어가요. 항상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해주시고, 이제 제 작업장에 놀러 오세요. 지금 커피 한 잔 타드릴 테니까 이제 뭔가 리모델링 계속 하고 있으니까 즐겁게 일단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놀러와요.